개표가 자정이 넘어가면서 당선자의 윤곽이 속속 드러나고 있는데요. 파주갑 선거구에서는 더불어민주당 윤후덕 후보의 당선이 유력합니다.
네, 현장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해 보겠습니다. 전명천 기자.
네, 저는 민주당 윤후덕 후보 선거 사무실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당선이 확실시되고 있는 윤후덕 후보와 잠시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후보님 축하합니다.
예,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예, 먼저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예, 파주 시민 여러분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번을 연이어 신뢰하고 선택해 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정말 초심으로 파주 발전을 위해서, 파주 시민의 삶의 질을 위해서 헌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번 총선에서 3호선 파주 연장 공약을 다시 제시하셨는데 국회에 입성하시면 어떻게 추진하실 계획이신가요?
네. 지하철 3호선 파주연장은 우선 예타면제를 해내야 합니다. 지난해 11월에는 저와 민주당은 이 예타면제 법안을 통과시켰습니다. 관련 상임위의 소위원회에서 통과시켰습니다. 민주당 그리고 윤후덕은 이미 결정을 했습니다. 여당인 국민의힘 그리고 정부는 꼭 동참해야 합니다. 이 일을 꼭 해내고 싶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유권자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드립니다. 이제 파주가 50만의 대도시가 됐습니다. 그에 맞게 파주의 품격이 더 발전해야 합니다. 이 일을 위해서 파주 시민과 함께 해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후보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민주당 윤후덕 후보 선거 사무실에서 전해드렸습니다.